자기 점검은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달되고 있는지를 아는 것의 과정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의 표현과 반응들에 민감해지는 것, 그리고 어떻게 행동하고 무슨 역할을 해야 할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이 정보를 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그것은 다른 이들의 반응에 관련해서 여러분 자신의 행동을 관찰하고 분석하고 통제하는 것의 과정입니다. 자기 점검은 내면의 사고 과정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들은 여러분이 점검을 하고 있으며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해 선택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아마도 모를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떻게 전달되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관찰하였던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여태껏 친숙하지 않은 상황에 있었고 응시나 노려봄에 직면하였던 경솔한 발언을 한 적이 있었다면 여러분은 그것을 수습할 방법들을 찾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자기 점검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은 그 말실수에 대해 수습을 할 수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